원래 이렇게 이렇게 키는 게 맞나? 저거 충전기 좀.
그거지, C타입.
응응. 이거 꼰대 있나? Hi hi. 어? 야, 저거 끄면 어떡하노?
예?
불이 하나 꺼졌습니다.
아,
아야, 근데 깨, 꺼도 괜찮다.
아,
꺼도, 꺼도, 저- 야, 여기, 여기 괜찮은데?
아, 진짜. 충격이 안 되는데?
야, 길이. 아니다. 뭐, 됐다. 야, 그냥 저거나 키자.
됐어? 지금 나오고 있어?
어, 나오고 있어. 지금 시작했어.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 진짜.
됐어.
야, 저거 멀티탭 저거 좀 사놔야겠다, 야. 아니, 사올게요. 사올게요, 제가. 아, 진짜.
길다란 걸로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하요. 뭐야, 뭐야? 누구의 형 옆에? 너무 보고 싶어요. 아, 아, 저기, 그, 네네. 여기는 이제, 희경, 아, <laughs> 아, 네 이름 얘기 안 했나?
뭐, 그래, 그러지 않을까요?
아, 맞, 아, 그렇구나.
뭐, 해도 상관없지요.
아, 저 보컬 선생님 <laughs> 작업실이에요.
만천하에 다 공개됐구만.
아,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어이가 없구만.
아, 아우, 야, 미안하다. 야, 너무 웃기잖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니, 나는, 아니, 나는, 아니, 저번에 또 같이 해서 네 이름을 얘기한 줄 알았지. 근데, 아, 안 했구나. 네, 아, 소나기 얘기할 때 있었던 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괜찮아요. 저번에 봤어요. 친근해요래.
본론 들어가세요.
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저한테 지금 주어진 시간이 어느, 어느 정도죠?
이십 분이요.
아, 씨.
<laughs> 저 다음 수업 해야 되거든.
예, 제가 뭐, 저기, 예, 예, 예. 방을 빼줘야 돼가지고, 음, 아무튼, 어, 제가 이제 인스타 라이브를 킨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네, 유튜브, 그, 네, 채널을 개설을 하려고 합니다. 우! 네, 아, 제가 이름을 정했어요. 이름 정했는데, <laughs> 아, 잠깐만. 어, 유튜브에 뭐야 뭐야. 이름은 어, 드디어. <laughs> 어, 좋아요. 저 구독할게요. 그래요. 일단은, 아, 아직 아무것도 업로드가 돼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어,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시작을 하는 게 사실, 예, 좋잖아요. 홍보하려고 켰어요. 예. 유튜브 이름은 산들아 노래해입니다. 예, 산들아 노래해. 어, <laughs> 어, 왜?
왜 산들아 노래해줘?
왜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아, 사실 산들아 노래해라고 그냥 처음에 이제 뭐 노래하는 집으로 하고 싶었는데, 노래하는 집, 근데 산들이라는 이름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해서 계속 그거 가지고 좀 고민을 하다가 산들아 노래해가 좀 저한테 하는 얘기 같더라고요. 네, 저한테 노, 좀 노래 좀 해라 산들아, 이제는 진짜 어? 노래 좀 해라. <laughs> 약간 이렇게 저한테 하는 느낌이라서 어, 아, 나 진짜 어, 한번 좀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산들아 노래해로 정했어요. 지금 아마 유튜브에 그 검색해서 산들아 노래해 치면은 아마 나올 거예요. 나, 나오나요?
아무것도 안 올려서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채널은 나오지 않아? 한번 봐봐.
자, 산들아 노래 시험 쳐볼게요. 자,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니 그니까 아니 채널도 안 나와? 그럼 어떻게? 그럼 어떻게 구독을 해?
일단 제일 위에가 산들아 노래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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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닌데.
불후의 명곡.
아, 어떡하지?
아니, 이게 조금 올려야 돼요.
채, 아니 그 채널을 바로 볼 순 없나?
채널을 바로 볼 수가 없냐. 그 스토리에, 서, 스토리에 링크를 띄워주세요.
어, 채널을 바로 찾을 수 없나? 스토리에 링크를 띄우는 게 뭐예요?
Oh my God.
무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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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인스타 스토리에, 아, 유튜브 링크를 띄워서 주, 주라고?
예. 예.
아, 그, 그렇게 얘기하셔야죠. 그냥 다 잘라가지고 스토리에 링크를 띄워주세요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들어?
어렵나요, 이게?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셔야 돼요.
저, 아, 저는 찰떡같이만 얘기해주세요. 개떡같이 얘기하면 진짜 개떡같이 들어요.
그리고 저 멋있게 그냥 그거 인스타 프로필에도 링크 다 달아놓고
프로필에 링크를,
아휴,
인스타 리-, 프로필에 링크를,
올릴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어요? 어,
아니 뭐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왔더만은 뭐 채널 이름도 설정할 줄 모르고
<laughs> 아니, 내가 근데 채널 이름은 정했잖아.
정한 것도 정한 것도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해가지고 또 정해놨더니 와서 뭐 올린다 하더만은 사진도 없고 배너도 모르고
아, 예, 예. 예, 예. 사실 오- 오늘 저, 저 친, 저 친구가 다 해줬어요, 오늘. 다 해줬는데, 아, 이거 찍을 걸 그랬다, 진짜.
그렇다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뭐 비밀번호도 몰라.
아. <laughs>
<laughs> 심지어 비밀번호도 모르고 뭐 비밀번호도 어떻게 찾냐
비밀번호를 그래서 다시 설정했어요. <laughs>
뭐 하나부터 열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아, 아니, 저 어떡하냐. 안 해봤는데.
그래서 이거 콘텐츠로 만들어야 되지 않냐니까 그것도 뭐 생각도 없고 근데 뭐 유튜브는 한대.
<laughs> 아니, 나는, 나는 무슨 생각이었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이제 그 산들아 노래해, 어, 채널에, 뭐, 일단은 시작은 이제 커버로, 노래 커버하는 영상으로 시작을 해서, 어, 이제 뭐, 다른 것들도 이제 많이 하고, 좀 여러 가지를 좀 시도를 해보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좀 지금 얘기 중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아무튼 뭐 이런, 이런 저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오프닝 맨 처음 영상을, 어, 이거 뭐, 해야 되나? 난 그걸 잘 몰랐어. 그래서 난 이렇게 라이브를 해서 바나들한테 얘기를 하고, 그 다음 바로 영상을 올릴 생각이었는데, 저 오늘, 어, 저 친구랑 얘기하다가, 아, 이거, 어, 커버부터 올라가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래요.
예, 그걸 좀, 어, 좀 깨닫게 돼가지고, 예, 어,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되었는지 뭘 올릴 건지 이런 거 다 이제 라방 말고도 설명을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알겠어요, 선생님. 왜 자꾸.
자막도 이쁘게 깔고 뭐 카메라만 있으면 다 되는 줄 아나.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선생님. 아, 정말.
오늘 거 찍었어야 돼.
예. 아, 답답해. 아, 어,
제가 더 답답해요, 선생님.
아. 아무튼. 아, 뭐, 그래. 그니까, 사실, 진짜, 저, 어, 유튜브를, 그니까 제가 왜 지금까지 유튜브를 안 했냐. 간단합니다. 이래서 안 했어요.
그렇지.
사실 아무것도 몰라서, 뭐, 어디서부터 알아야 되는지를 모르겠더라고, 솔직히. <laughs> 솔직히 말하면, 어디서부터 알아야지 알, 아는 거지? 라는 걸 잘 몰라가지고, 그냥, 아, 그냥, 나중에, 뭐, 하면, 하, 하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좀 막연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미련한 생각이죠.
어, 이제 진짜 하려고 딱 하니까, 진짜 하려고 제가 영상도 찍고 노래도 부르고 불러놓고 이제 딱 준비를 딱 해가지고 보는데 <laughs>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더라고. 아, 지금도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요, 이제, 이제 조금 알게 됐어요.
아무것도
사실 뭐,
일본어도 이제 바꿀 수 있고 이름, 이름은 모르죠.
네, 배경을 바꿀 수 있고 프로필 설정도 할 수 있고.
바꿀 줄 제가 뭐, 제가 바꿨거든요.
이름이 뭐예요?
채널명 바꾼 거 모르시잖아요.
채널명은 어떻게? 그거 이제 또 하다 보면 또 채널, 채널명은 바꿀 일이 없잖아요. 제가 산들아 노래해.
제가 정보에 링크도 띄워드렸잖아요.
뭔 링크요?
인스타그램이랑 트위터 링크 띄워드렸잖아요. 그것도 바꿀 줄 알아야죠. 나중에. 다른 링크도.
아, 그거 연결해줬다고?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저 친구가 그거까지 해줘가지고 저는 이제 손댈 게 없습니다.
이게 가만히 있으면 누가 밥숟가락 떼먹이는 줄 알아요.
아니지, 그게 아니지. 네가 해줬잖아.
그니까 내가 밥숟가락이니?
아니, 나는 떠먹여달라는 소리 안 했는데 네가 떠먹여줬지.
안 떼먹이니까 안 하잖아. 한다고 말만 하고.
<laughs> 아니, 근데 아, 그거는 오늘 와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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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이 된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예.
아유, 공부 좀 할게요. 예. 아, 진짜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라고요? 그건 아마 물리적으로 가능하지 않을 것 같고요. <laughs> 적어도 <clears throat> 어, 일단은 제가 음, 최대한 하면 커버 영상은 한 이 주에 하나씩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음, 칠월 삼십일일이 바나 생일이거든? 칠월 삼십일일이. 그래서 그러면 첫 오프닝 영상을 이번 주 안에 찍고 그걸 먼저 내보내고 그 다음에 삼십일일 날, 어, 커버로 시작을 하는 게 바나들한테도 선물이 될 수 있고 좋겠다 싶은데 어때요?
좋네요.
괜찮을까요? 아, 왜냐면 나는 그날 뭐 하고 싶었거든, 사실.
이제 짠.
노래를, 어, 올리던지 뭔가 하고 싶었는데 잘 됐네. 음, <laughs> 많이 도와주셔요. <laughs> 그래, 많이 도와주세요, 선생님.
저도 바빠요.
아유, 알아요. 그건 알아요.
예.
예. 계획적이지 않냐. 어, 그렇죠. 제가, 저는 항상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음, 누가 찍고 누가 편집해? 그건 또 이제 부탁해야죠. <laughs> 아니, 그 이제,
그러면 출연진으로 하세요, 그냥.
아니, 사실 출연진이죠. <laughs> 어, 제 채널이긴 한데, 어, 뭐, 뭐, 어쨌든 이제 뭐, 아, 사실 이제 저도 이제 편집을 좀 배워볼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하면서 차근차근. 음. 근데 우리 옛날에 그 했었잖아. 동영상 프로그램 해가지고.
예.
음.
아니, 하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촬영하세요.
그래야지 많이 올리죠.
알겠습니다. 아니, 뭐, 어.
어떤 컨텐츠가 좋은지도 여쭤보세요. 참고하셔야지. 아직 아무것도 제대로 되는 게 없으니까.
아, 그 커버, 그, 노래를 좀 추천을 받아보려고 해요. 예. 아, 이게 대본이 없으니까, 어.
봐봐라. 커버도 좀 이제 물어봐야 되고 여쭤봐야 되고 컨텐츠도 좀 여쭤봐야 되고.
컨텐츠도. 아, 근데 일단 컨텐츠는 내가 생각해 놓은 것들이 조금 있으니까, 어, 일단은 그것 쪽으로 생각을 하고, 음.
음. 그러면 이제 요즘에 핫한 게 뭔지도 여쭤봐.
아, 그래요. 요즘 좀 핫한 거, 아, 소나기. 아, 제일 자신 있는 걸로 하시죠. 그리고 지금 제일 자신 있는 걸로 하잖아요. <laughs> 제일 자신 있는 거 할 거라니까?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요? 브이로그? 아니, 브이로그 근데 할 게 없어. 솔직히.
먹방. 진짜 잘할 수 있는데 맞지?
아, 먹방, 먹방 너무 잘할 수 있지. 빨리 살 뺄게.
티라미수 케이크, <laughs> 그치?
티라미수 케이크.
응, 그거.
그게 티라미수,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숙하다라는 얘기인 거야?
티라미수 케이크 그 케이크 이름 그걸로 한 건데 그게 이제 밈으로 티라미수 케이크.
어. 아, 그렇게 하는 거 맞지.
음,
어, 너무 그렇게 들리길래, 와, 진짜 신기하더라.
안 되겠다.
오빠 일상 보여주면 되지, 그냥. 아, 쉽지 않습니다. 제 일상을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그, 어, 뭐, 여러 곳에서, 어, 산들인 걸 <laughs> 모르고, 그 제가 뭐 어떤 걸 이제 배우던지 뭐 이렇게 할 때 이제 아직까지 산들인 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그러려면 이제 그, 그거를 이제, 아, 안녕하세요, 저 산들입니다라고, 어, 이제 까야 되는 상황부터 시작을 해야 돼서, <clears throat> 예, 네, 그렇습니다.
자전거 라이딩. 산들이 맛집 투어.
어, 맛집 투어. 아, 맛집 투어. 누가 모르냐고? 아, 아니, 그게 이제 저기, 아, 참, 이게 말하면 웃긴데, 저 이악물고 아니라고 해- 하고 있어요, 그냥.
네. 아, 산들이 아니라고?
<laughs>
왜요?
아이, 참, 그것도 참, 그, 죄송한 부분이긴 한데, 아니야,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아, 뭔가 내가 뭔가를 배우고, 뭔가를 이렇게 할 때, 그냥 뭐, 산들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이 사람도, 그 사람도 약간 프레임이 씌이잖아. 그러니까 난 그게 좀 싫은 거야, 그냥.
아,
그러면 나도, 나도 모르게 좀 나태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
어, 그런 게 좀 싫어서, 그냥 진짜 이 악물고 아니라고. <laughs>
근데 왜 제 앞에서는 저는 프레임 같은 거 없는데 왜 나태하시죠?
뭐 나름 부지런한 거예요, 이게.
와, 큰일 났는데.
예.
<laughs> 쇼핑 브이로그. 와,
야, 쇼핑 브이로그는 어떻게, 쇼핑 브이로그?
하울.
내가 쇼핑하는 걸 보고 싶어? <laughs> 내, 내가, 내가 뭘 사는 걸 보고 싶어?
안 될 텐데. 챌린지 같은 거.
나중에 진짜 뭐, 뭐, 뭐 진짜 큰 거 사야 될 일 있으면 그때 한번 봅시다. 음.
이런 거죠. 그냥 이제.
이제 곧 소파 바꿀 때가 됐거든.
아, 그런 거 말고.
그럼 쇼핑 아니야, 그거는?
옷!
에이, 옷은,
다 궁금하대. 부지런히 그냥 올렸으면 좋겠, 좋겠는 것 같아.
아, 그래. 오빠가 직접 요리하는 거 보고 싶어. 아! 나 이것도 생각했는데. 나 근데 사실 유튜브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어가지고, 그, 저, 친한 셰프 형이랑 해가지고, 제가 약간 해루질이나 낚시나 뭐 해가지고, 진짜로 그 재료를 구해와서 그 형한테 이제 요리를 부탁하는, 요리해달라고 하는 약간 좀 그런 컨텐츠를 좀 찍어보고 싶었어요. 아니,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거 어때? 봐봐. 내가 재료를 구해와. 그럼 형한테 이거를 만들어 달라고 해. 그 다음에 그걸 내가 배워. 그 다음에 내가 나중에 그거를 만들어서 누군가를 초대를 해가지고 토크를 하고 하는 그런 컨텐츠를 찍는 거지.
그러면은 제목을 노래 산들인데 노래는 안 하는 컨텐츠로 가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노래를 해야죠. 노래해야죠, 이제 거기서.
<laughs> 채널명이 산들아.
이제 식사도 대접하고, 이제 제가 노래도, 노래도 불러드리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니면 이제 그 게스트분이 오신 분이 이제 노래 가수시면 이제 노래 부르시고, 가수 아니시면 제가 이렇게 원하는 노래를 부른다든지 뭐 이런 거.
음, 음,
뭐 그런 콘텐츠도 사실 영고산으로 바꾸자고? 제목을 영원히 고통받는 산들이로.
그것도 웃기긴 해.
노래 안 하니까 제발 노래 좀 해 산들아. 어, 사실 아 그러니까 스케일이 크죠. 예. 그래서 그래서 그거 가지고 좀 고민을 좀 오래 했어요. 음. 아무튼 뭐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는 거는 많이 있으니까, 아, 생각보다 뭔가 콘텐츠를 뭘 해야지 이러면 좀 생각하는, 생각나는 것들이 조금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대해 주시고. 아, 게스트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노래 불러주기는, 이거는 제가 조금 자제해야 돼요. 왜냐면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냥, 그냥 좋을 수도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나도 이제 갑자기 그, 그러니까 나는 갑자기 이렇게 뭐 어떻게 해가지고 꽂히는 노래 아니면 약간 좀 약간 <laughs> 아무튼 그 좀 무례할 수도 있잖아요. 혹시나 어, 이 사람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불렀는데 이 사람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약간 뭐 그런, 난 좀 그런 것도 좀 신경 쓰여서 어.
음,
그리고 제가 좀 약간 이렇게 트는 걸 좋아해요. 그냥 아, 이 사람 생각하면 아, 이런 거, 아, 이 사람 생각하면 이런 거, 이런 걸 좀 싫어해요. 그냥 정상적으로 생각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어. 노래방 인기 차트 일 위부터 쫙 부르기래. 와, 죽는다, 죽는다.
괜찮네.
그거, 아, 괜찮네. 선생님.
괜찮네.
어, 욕심이 그득하시네, 아주.
네.
아이고, 신우 형 들어왔네. 뭐하냐, 산들아.
왜 들어?
뭐하냐, 산들아라고 하는데 넌 뭐라고 해야 되냐? 뭐하냐. 뭐하긴 나 여기서 지금 라이브 하지. 음... 으이그. 아무튼 뭐냐? 아, 저 형 들어와가지고 다 까먹었네. 아무튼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하시고 제가 어, 뭐에 올리라고 했지?
네?
그 링크를.
스토리요. 그 다음에 인스타 프로필이요.
아, 스토리. 어, 인스타 스토리와 프로필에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예. 유튜브 좋지. 그래, 얘기했잖아. 게릴라성 버스킹 어때요? 여기저기 깜짝 버스킹 어때요? 오, 나도 출연할랭. 어, 나중에 출연할 만한 거 생기면은 부탁할게요. 어, 출연료는 없고, 음, 먹방 하자고? 음, 싫어. 아무튼, 사실 버스킹도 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버스킹도 좋지.
어, 버스킹 너무 생각하고 있었는데. 버스킹이라고 딱 얘기해서 진짜 갑자기 이렇게 푹 찔린 느낌이야. 아! <laughs> 어떻게 알았지? 하면서.
산들이 먹방이지. 근데 아이, 음. 너는 왜 맨날 입금을 안 하니? <laughs> 내가 왜 당신한테 입금을 합니까? 네, 곡비도 안 주고. 그건 회사한테 받으라니까. 왜 자꾸 나한테 와가지고 곡비를 받으려고 그래. 회사한테 얘기하세요. 원민공주 씨한테 얘기하세요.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자, 아무튼 어, 저기 어, 유튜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유튜브 이제 뭐 오프닝 영상으로 인사 먼저 드리고 어, 그럴게요. 오늘 이제 저는 이제 그 저기
네?
다음 수업 이슈로 저는 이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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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갈게요. 안녕. 첫 게스트로 원민공주 불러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무튼 가겠습니다. 신우 형 나가. 신우 형 나가. 뭘 자꾸 말을 걸어 자꾸. 나가! 아무튼 바이. 뿅.